움직이지 않는 carriage에 앉아서 왼손 등 뒤로 오른손 귀 옆에 우리 목 스트레칭부터 하고 시작합니다. 손 바꿔서도 진행해 주실 거고요. 내 손 머리 뒤 깍지 껴서 등을 둥글게 말았다가 가슴 한번 신전시켜 주시고 다시 한번 등을 둥글게 말았다가 가슴부터 신전시켜 보실 거고, 등을 둥글게 말 때는 시선을 뱉고 뱉는 숨에는 시선을 천장 바라보실 겁니다. 그대로 돌아와 주셔서 내 오른다리 왼다리 위에 사자다리 올려주실 거고요. 양손은 움직이는 시트 위에 얹어놓고 상체 숙여 인사해 보실 겁니다. 이때 나의 오른쪽 무릎을 계속 바닥 쪽으로 눌러내 주시면서 오른쪽 뒷벅지와 엉덩이가 늘어나는 것을 한번 느껴보실 거고요. 이번에는 왼손으로 오른쪽 발등을 잡고 내 몸통을 오른쪽으로 회전시키면서 오른다리를 사선 왼쪽으로 쭉 뻗어내 보실 겁니다. 오른손은 엉덩이 뒤쪽을 짚어주실 거고요. 내 오금뒤를 다 펴낸다라는 느낌으로 쭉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움직이지 않는 carriage에 무릎을 두실 거고 움직이는 carriage에 팔꿈치를 두실 겁니다. 날개뼈를 채워주는 연습을 좀 반복해 보신 후에 두 carriage가 붙어있는 상태에서 무릎 들기만 반복을 해보실 겁니다. 이때 무릎 너무 많이 들어서 엉덩이가 너무 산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실 거고요. 반복한 후에는 플랭크로 쭉 밀고 나가 보실 겁니다. 밀고 나갔다가 무릎이 닿을랑말랑하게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다시 밀고 나가기를 반복해 보실 거예요. 이때 엉덩이의 높이는 최대한 유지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날개뼈가 빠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등 채워내는 힘도 유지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아랫배 배꼽 쪽으로 당기고 엉덩이는 오리 엉덩이 반대로 말아서 버티다가 제자리로 돌아와 주셔서 아기 자세 휴식해 주실 겁니다. 첫 동작부터 회원님들 엄청 힘들다고 느끼고 계실 겁니다. 자, 두 다리는 뒤쪽으로 쭉 뻗어서 턴아웃 시켜놔 주실 거고요. 내 앞쪽 치골뼈까지 움직이지 않는 carriage에 내려놓고 팔꿈치 천천히 밀었다가 당겨오시면서 swan 해보실 겁니다. 다시 팔 앞으로 쭉 밀며 내려갈 때도 배가 너무 바닥으로 축 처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실 거고요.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리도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고 있는 둔근의 힘을 잊지 말아주실 거고요. 올라오셔서는 내 가슴을 계속 앞 윗방향으로 들어 올려주시면서 신전 상태를 유지하고 우리 팔만 움직이시면서 조금 더 겨드랑이 아래 단단해지는 힘에 집중해 보실 겁니다. 마지막 홀딩했다가 쭉 천천히 내려가 주실 거고요. carriage 당겨오셔서 양쪽 carriage를 붙여놓고 바로 다음 동작 연결해 주실 건데요. 내 치골뼈와 배는 바닥에 완전히 밀착시켜 놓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끼리 붙여놓고 나의 앞벅지를 들어 올린다라는 느낌으로 둔근을 꽉 쥐어주실 겁니다.
이때 그냥 황 차올리는 느낌이 아니라 지그시 밀어 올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우리 엉덩이 뒷면 그리고 허벅지 뒤쪽까지 꽉 조여지는 힘에 집중해 보실 거예요. 맨 마지막에는 들어 올려서 충분히 버텼다가 내려와 주실 겁니다. 이 동작은 저보다 훨씬 더 천천히 진행해 주셔도 좋고요. 한 번 더 진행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일어나면서 처음에 했던 플랭크 동작을 다시 한번 진행해 보시고 바로 이어 dolphin 가실 거예요. 쭉 플랭크 만들었다가 시선 발가락 바라보면서 엉덩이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보시고 다시 플랭크 가는 것을 반복해 주실 겁니다. 고관절을 잘 접어서 엉덩이를 뾰족하게 천장 위로 들어 올렸다가 다시 플랭크 돌아오실 때는 전체 코어의 힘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완벽하게 예쁜 플랭크 자세를 만들려고 노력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플랭크로 버틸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오래 버텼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아기 자세 휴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움직이지 않는 carriage에 누워서 우리 손 머리 뒤 깍지 껴고 상체 curl up을 진행해 주실 겁니다. 이때 등이 최대한 바닥에 계속 잘 눌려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올라오신 상태에서 criss-cross로 바로 이어가 보실 겁니다. 상체는 계속 더 올라오려고 애써 주시면 좋겠고 내 어깨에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손으로 머리를 너무 누르고 있거나 팔꿈치를 너무 오므리고 있지 않는지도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수업 때는 스무 개씩 진행했는데요. 어, 회원님들의 난이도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는 scissors 진행해 주실 건데요. 저는 양손 처음에는 버티컬 기둥을 잡고 갔습니다. 혹시 캐포머가 아니어서 없으시다면 양손 머리 뒤 깍지 껴고 상체 curl up 올라와서 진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대로 등 바닥에 최대한 눌러내면서 내 아래로 내리는 다리와 올려내는 다리가 최대한 펴져 있을 수 있도록 신경 써주시면서 내 얼굴 쪽으로 가져오는 다리에 조금 더 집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가져오는 다리도 무릎을 최대한 펴서 나의 복부 힘으로 끌어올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어느 정도 동작이 적응이 됐다면 상체 curl up으로 올라와서 상복부의 힘도 같이 느껴주시면서 뒷벅지 스트레칭 되는 것과 복부의 힘을 함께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버티컬 기둥을 잡아주시고 두 다리 천장 위로 쭉 뻗어냅니다. 무릎을 다 편 상태에서 다리를 열었다가 다시 천장 위로 모아오는 동작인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다리를 양옆으로 열었을 때 정말 일 센티미터라도 내가 다리를 더 뻗어냈다가 그 느낌을 유지하면서 천장 위로 모아와야지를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가 다리를 양옆으로 열었을 때 안쪽 허벅지, 엉덩이에서부터 정말 일 센티미터라도 더 길어져서 그 길어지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천장 위로 모아오는 것을 반복해 본다라는 겁니다.
이 동작 생각보다 회원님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하시고 다리를 막 덜덜덜덜 떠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괜찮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정말 일 센티미터라도 내가 더 늘려낸다라는 것에 계속 신경 쓰면서 동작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등을 바닥에 눌러내고 있는 건 당연한 거고요. 자, 바로 이어서는 발바닥 바닥에 내려놓고 브릿지 연결해 주실 거예요. 손은 엉덩이 옆에 내려놓고 내 아랫배 배꼽 쪽으로 당겨서 천천히 척추를 하나하나 하나 분절하며 올라갔다 분절하며 내려오기를 반복해 주실 겁니다. 발바닥은 움직이는 carriage에 잘 내려놔 주실 거고요. 올라가 주셔서는 팬티주름이 완벽히 펴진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서 내 발바닥으로 움직이는 carriage를 앞으로 밀었다가 가지고 들어올 때는 엉덩이를 더 천장 쪽으로 들어 올려주려고 생각해 주시면서 동작 진행해 보실 겁니다. 다리를 앞쪽으로 밀어낼 땐 엉덩이가 살짝 내려가는 게 당연하지만 발바닥을 가지고 올 때는 내 앞벅지 전체를 천장 쪽으로 밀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동작 진행해 주시고 천천히 분절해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도 제대로 하시면 뒷벅지와 엉덩이에 확실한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kneeling 자세로 허벅지 안쪽 사용하러 가보실 겁니다. 나의 양쪽 허벅지가 서로 멀어지면서 팔 옆으로 나란히로 함께 벌렸다가 차렷으로 돌아오기를 반복해 보실 거예요. 무릎 너무 짓눌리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 조여내는 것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척추는 계속해서 위로 길어진다라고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양손 허리손 하신 상태로 두 다리가 멀어졌다가 팬티주름 접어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빼고 다시 허벅지 안쪽 모아오고 팬티주름 펴주기를 반복해 보실 겁니다. 부드럽게 계속해서 연결시킨다라는 느낌으로 동작을 다리 열었다가 힌지, 힌지한 상태로 모아오고 다시 팬티주름 펴주기, 요거를 반복해 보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에는 내 다리 연 상태에서 힙 힌지 만들고 펴주기만을 반복해 주실 겁니다. 고관절이 접혀서 엉덩이가 뒤쪽으로 쭉 빠졌다가 다시 고관절을 펴주시면서 상체를 세워오는 것, 그걸 반복하다 보면 이 다리가 열린 상태에서 버텨내는 힘 때문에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굉장히 단단하게 들어오실 겁니다. 바로 이어서는 일어서 주셔서요. 한 다리는 앞쪽 움직이지 않는 carriage, 한 다리는 뒤쪽 움직이는 carriage에 놓아주실 거고, 움직이지 않는 carriage에 있는 다리에 체중을 구십오 퍼센트 쏟아주실 겁니다. 그러면서 나의 팬티 주름을 접어 왼다리를 뒤쪽으로 쭉 밀어낼 때 왼다리 뒤꿈치서부터 나의 뒤통수가 일직선을 만든다라고 생각하며 내려가 주셨다가 오른발바닥 눌러 제자리로 올라오기를 반복해 보시고요. 마지막에는 버텨주시면서 뒤쪽에 있는 왼다리만 접었다 폈다를 반복해 주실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내 왼다리가 움직이고 있지만 일은 오른다리에서 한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하고요. 마지막엔 버텼다가 올라와 주실 겁니다.
이제는 양손 앞쪽으로 모아놔 주시고요. 그대로 런지 하듯이 앉았다가 오른발 눌러 일어나 주실 겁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고 있지 않는지도 선생님들이 꼭 체크해 주시고요. 회원님들이 생각보다 너무 큰 가동 범위로 앉았다 일어나고 있진 않는지도 체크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상체 너무 많이 숙여지지 않도록도 주의해 주시고 맨 마지막에는 엉덩이 힘으로 버텼다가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무리는 편히 누워서 선생님들이 좋아하시는 스트레치로 쿨 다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